그럼 이 시간요, 다 함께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예수님 안에서 나는 행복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나는 평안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나는 용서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나는 사랑합니다. 그럼 오늘 이 시간 10월 넷째 주일에는요, 본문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 말씀들을 가지고 올바른 발걸음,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은요, 각자 자신의 삶과 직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삶 가운데 그리고 자신의 직업 가운데에는 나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부터 자신의 삶과 예배 사이에서 어쩔 줄 몰라 흔들리는 발걸음이 생깁니다. 곧 갈팡질팡하는 발걸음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삶을 바라볼 때 예수님을 만나면 예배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지만 교회로 향하는 그 발걸음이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더욱이 오늘날 이 시대를 바라보고 있다면 자기 자신의 생각과 의견에 옳은 대로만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은요, 전쟁과 소문으로 가득합니다. 다툼과 불안으로 가득합니다. 그래서 걱정과 근심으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예배를 통하여 우리들 일상생활 가운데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의 발걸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에는 본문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 말씀들을 통해 올바른 발걸음이란 도대체 무엇인지 성도님들과 함께 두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들은 겸손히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은요, 먼저 이것을 분명하게 알고 조금 더 흔들림 없어야 합니다. 곧 우리 주님의 이름과 그분의 보혈로 우리 모두는 이미 하나님 나라의 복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주위 사람들로부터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 마치 자격이 없다는 이야기를 듣게 된다면 그냥 아무렇지 않게 흘려듣는 사람도 계시는 반면에 수많은 분들은 왜 나에게 이런 질문을 가지고 왜 자신에게만 이렇게 이야기를 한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지 직접 물어보고 싶은 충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자존심을 크게 상하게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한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만약 어떤 분이요, 저를 향해서 교회와 성도를 잘 관리하지 못하는 당신은 목사 자격이 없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겉으로는 표현하지 않겠지만 저도 많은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은 마음을 아프게 만들고 속상하게 만들기 때문에 정말 괴롭고 고통스러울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 모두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주님과 함께 걸어가기를 원한다면 먼저 우리 모두는 겸손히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알기 전에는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노력만 가지면 누구보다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이것은 틀린 말은 아닙니다. 더욱이 이 세상의 지식과 물질만 가지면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믿으면서 깨닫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부르심을 받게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을 사랑하게 되었으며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나라의 복을 약속받아서 그 복을 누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브라함에게도 임하게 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먼저 우리들이요, 본문 가운데 1절에서 3절을 보면 야훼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을 선택하시고 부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야훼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그의 고향을 떠나 그의 친척들을 떠나 거기다 아버지의 집을 떠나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땅으로 갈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약속도 주신 것입니다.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내가 난 곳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의 이 말씀은 지금까지 자기의 힘으로 열심히 그리고 최선을 다해 살아왔던 아브람에게 이제부턴 자신에게 익숙한 자리로부터 떠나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새로운 곳, 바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곳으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지난 날을 돌아보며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삶, 곧 자기 중심으로만 살았던 그 옛삶에서 떠나 하나님과 항상 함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사실 이 세상은요, 자기 것을 먼저 챙기고 자기 소유와 자기 학위 그리고 자기 이익을 먼저 다 챙긴 뒤 시간이 나면 하나님을 한번 믿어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세상적인 것들을 다 해본 뒤 가장 마지막에 믿음을 찾으라고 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회개와 믿음은 지금 당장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은 뒤 먼저 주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와 믿음을 통해 주님을 따르게 되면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 안에서 행복한 삶이 되고 행복한 인생을 누리는 참된 믿음의 삶이 되며 참된 회개의 삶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마음속에서는 계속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자신에게는 맞지 않다고 이처럼 속삭임이 들릴 때가 있습니다. 바로 제 삶 속에는 행복한 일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 건 선교지니까 일어나는 일이에요 라고요. 하지만 우리 모두가 오늘 본문 가운데 1절에서 3절을 보시게 되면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시간 다 함께 1절에서 3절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누구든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좋은 일이 있다면 나쁜 일도 경험하게 됩니다.
누구든지요, 이 세상에서 행복한 일이 있다면 불행한 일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평안하고 안전된 일이 있다면 불편하고 불안한 일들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사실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삶입니다. 하지만 이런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승리에 대한 참된 증인을 세우셨습니다. 바로 물과 피로 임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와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곧 우리를 모든 죄로부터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를 어떠한 곳에서도 속박되지 않도록, 묶여있지 않도록 시원하게 하시는 물로 임하신 그리스도의 치유입니다. 우리 존재를 새롭게 하시는 거룩하신 피, 보혈로 임하신 그리스도의 회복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따뜻한 손길로 다독여 주시며 늘 깨우쳐 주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먼저 물과 불로 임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 주님의 거룩하신 그 이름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항상 우리 주님의 보혈을 통해서 이 세상죄로 오염된 우리들 마음과 영혼을 깨끗이 씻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주님의 축복입니다. 다른 것을 구하는 것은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항상 겸손히 회개하는 삶이 되어야 하고, 이런 삶을 위해서 우리 주님을 더욱더 믿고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복된 길 가운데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이 힘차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우리 주님으로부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겸손히 회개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서 있는 모든 환경 가운데 조금 더 흔들림 없이 더욱이 포기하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의 삶을 온전히 지켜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현실적인 눈으로는 아직 아무것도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지 않지만 더욱이 간절한 기도 제목들이 아직 응답되지 않은 것처럼 생각되지만 우리 주님 안에서 올바른 소망을 꿈꾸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겸손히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주님은 우리 모두를 주님의 뜻 안에서 올바로 나아갈 수 있도록 참되고 복된 믿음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직 말씀을 따라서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들 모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위해선 반드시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가진 이 성경 전체를 의심 없이 믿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진 이 성경은 우리 주님을 예언하셨기 때문이고 우리 주님이 하신 위대하신 일들을 기록하셨으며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그 일들도 분명하게 기록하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믿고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 마지막 구절인 4절을 보면요, 아브람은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듣고 떠나라는 그 음성에 어떻게 행동을 했습니까? 저희가 다 함께 본문 4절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아브람이 야훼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 75세였더라. 아브람은 약속의 말씀을 듣고 떠나라는 야훼 하나님의 명령에 조금도 머뭇거림 없이 순종했습니다. 사실 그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 하란을 떠날 때 그의 나이는 75세였습니다. 이 당시에 수명이 길다고 이야기한다 하더라도 75세라면 그래도 적지 않은 나이였습니다. 적지 않다라는 것, 나이가 적지 않다라는 것은 어딘가로 함부로 움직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새로운 곳으로 나아간다라는 것은 두려움이 앞설 수밖에 없고 걱정이 앞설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가 나아가는 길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며 나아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곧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는 조금 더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곳으로 믿음의 발걸음을 뛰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때 그의 조카 롯도 함께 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75세 나이에 그의 온 가족들, 그리고 그가 가진 모든 재산들, 그리고 그가 얻은 사람들을 다 데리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그곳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분명 아브람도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과 계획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은 그의 행위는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아브람은 야훼의 말씀을 온전히 따라갔다라는 것입니다. 분명요, 그가 서 있는 그 장소와 그 환경, 그리고 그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언제든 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람은 하나님 말씀, 곧 하나님 약속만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했던 것입니다. 비록 늦은 나이 75세였지만 자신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 그리고 그의 모든 재산과 얻은 사람들을 다 이끌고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그가 이처럼 나아갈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오직 한 가지, 오직 한 분 하나님 말씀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주님을 믿었다고 해서 모든 상황이 정말 그 즉시로 다 나아졌습니까? 예수님을 믿을 때 기도 제목들이 응답되었고 어떤 일들은 잘 해결되고 풀리는 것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면 우리의 문제들이 풀리기보다는 어렵게 꼬이고 해결되지 않은 일들로 가득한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사업장에 나가고 직장에 나갔는데 오히려 더 어렵고 힘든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수님을 믿었지만 원치 않는 병에 걸려서 일찍 돌아가신 분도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었지만 가족들로부터 어려움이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신약을 살펴봐도 침례 요한은 예수님을 믿고서 목배임을 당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님 때문에 옥에 갇히기도 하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베드로도 예수님 때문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더욱이 구약을 살펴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나오는데 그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당하자 자신이 태어난 것을 너무나도 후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에 나오는 모세는 왕자의 신분을 내려놓게 된 뒤 온갖 고통과 어려움을 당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의 땅을 자신의 눈앞에 두고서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사실 정직하게 이야기하면 오늘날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행복과 평안함을 보장받기 위해 하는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분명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들 질병이 낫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들 가정이 회복됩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들이 소원하고 바라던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올바른 믿음은 단지 이러한 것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잘 믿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온갖 핍박과 고난을 당하는 사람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보이진 않아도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분명 예수님을 믿고 물질적으로 풍부하게 살아가기 원하고 예수님을 믿고 자신의 사업장이 잘 되기를 원하고 예수님을 믿고 현재 자신이 생각하고 계획한 일들이 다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들 마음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복음의 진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오직 한번 예수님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을 때 원하지 않던 온갖 괴로움과 고통을 당하지만 우리 주님 한 분 때문에 그 모든 고난과 괴로움과 어려움들을 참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아도 올바른 믿음의 발걸음으로 힘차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듣는 복음의 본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 세상 가운데에서 믿음의 자리로부터 벗어나지 않기 위한다면 영원하신 하나님 약속의 말씀, 곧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기록되어 있는 이 성경을 우리들은 믿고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서 있는 그 모든 장소들과 환경들은요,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의 조건과 상황도 항상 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언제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2015년도 이 애들레이드에 내려와서 8년이라는 시간 동안요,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하시는 우리 애들레이드 순복음교회를 담임하면서 참으로 웃고 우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결과만을 이야기하면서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올바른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 생각하지 않는 것을 볼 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었습니다. 더욱이 성도님들이 경험하는 아픔과 고통, 그리고 그분들이 느끼는 외국에서의 외로움과 답답함만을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을 때에도 사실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이 귀하고 복된 애들레이드에서 지금까지 사역을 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바로 우리 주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약속이 바로 오늘의 본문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본문 4절 말씀처럼 오직 하나님 말씀만을 따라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저의 고집만을 가지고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들 생각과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것만이 하나님의 축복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믿음의 길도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그 믿음과 하나님의 귀한 그 축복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을 믿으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과 발걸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정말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믿음의 발걸음이 바로 우리의 참된 믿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따라 믿고 순종하면 어떠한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그 진리를 의심하지 않고 나아갑니다. 거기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다리며 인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을 이처럼 권면하고 축복합니다. 힘든 환경들과 문제들을 마주하고 있을 때에는 오직 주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약속과 도우심을 반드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직 말씀에 순종하면서 담대히 나아가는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그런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모든 환경들과 상황들이 혼란스럽고 더욱이 계속해서 부정적인 소식들이 들려올 때 우리들이 올바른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선 우리들은 항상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신실하신 그 약속을 늘 확인하고 그 약속을 믿음으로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약속을 기다리고 약속을 이뤄가는 그 과정 속에서는 우리의 인내와 우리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인내와 믿음을 가지고서 우리들의 발걸음이 흔들리지 않아야 하는데 이것을 위해 우리들은 먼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겸손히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오직 말씀을 따라 믿고 끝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인내와 기다림을 가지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단지 주변 사람들과 환경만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우리 주님의 은혜로 말씀을 따라 분명한 지식과 확신을 가지고서 강하고 담대하게 신뢰와 순종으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주님이 진정으로 사랑하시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오늘도 우리들에게 귀한 날, 복된 날을 허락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와 찬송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귀한 말씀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을 통해 현재 우리들이 걸어가야 할 올바른 발걸음이 무엇인지 다시금 깨닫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주님의 귀한 사랑과 은혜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서 우리 모두가 겸손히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셔서 저 천국에 대한 올바른 소망을 가진 축복의 통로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언제나 말씀을 따라 분명한 지식과 확신을 가지고 순종하여 이 세상 우리 주님과 함께 승리하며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마음의 소원이 있으신 분들은 두 손을 가슴에 한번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아픈 곳이 있다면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믿음으로 두 손을 우리의 가슴에 얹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늘 불어오는 세상적인 염려와 걱정, 근심, 그리고 세상적인 유혹들로 인하여 그 마음이 흔들릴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더욱이 아직까지 응답되지 않은 기도 제목들이 있어서 불안하고 초조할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아시오니 이 시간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권세로 말미암아 그 마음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기도 제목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귀한 뜻을 이루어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우리 마음을 괴롭혔던 모든 걱정과 근심들은 이 시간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너희가 한 길로 들어왔다 할지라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일곱 길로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백성 한 분 한 분 그 마음에 참된 평화와 기쁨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참된 응답이 가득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귀한 뜻 가운데 승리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연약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 시간 달려 나왔습니다. 한 분 한 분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님의 귀한 보혈로 덮어주셔서 이 시간 새롭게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모든 질병은 이 시간 다 떠나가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질병은 이 시간 다 치유함을 받게 될지어다.
모든 피곤함들은 사라지게 될지어다. 모든 고통과 괴로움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명령하니 이 시간 다 떠나가게 될지어다. 오직 주님의 뜻 가운데에서 영육간에 강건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 더욱더 승리하며 나가는 귀한 축복의 통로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모든 발걸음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하나님, 오늘도 드리는 물 위에 간절히 기도하오니 믿음으로 드릴 손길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물질의 어려움 당치 않게 하여 주시고 항상 주님의 뜻 가운데에서 베풀고 나누며 살아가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영광을 드러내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헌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주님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 사용받는 복된 예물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영광을 드러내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 지키시고 동행해 주심을 감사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 영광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